고객의 이익이 최우선입니다. 반갑습니다. BMW 한남지점 황진규 주임입니다. 오늘 영상은 다음 주 월요일 강원도 춘천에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을 출고합니다. 그 출고하는 출고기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객님 차량이 지금 외부 작업장에서 작업을 하고 오늘 도착을 했어요. 제가 오늘 당직 근무인데 당직 근무하고 있을 때 차량이 도착을 해서 지금 지하 삼 층 출고차 보관하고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그 차량을 검-, 작업이 잘 됐는지 검수 한번 제가 한번 쫙 할 거고요. 그리고 출고 준비, 월요일 날 오전에 일찍 캐리어에 실어서 가니까 출고 준비 지금 미리 다 해두고 저도 월요일 날 바로 춘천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출고기 이렇게 영상 켜서 춘천까지 가는 출고기, 그리고 고객님 만나서 뭐 인사드리고 출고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영상 좀 재밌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바로 출고장인데요. 우리 한남전시장 같은 경우는 출고차가 왔을 때, 어, 지하 삼 층에 출고차들을 실내에서 이렇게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보시면은 출고대기 차량들이 많이 있죠. 이렇게 출고대기 차량들이 다 기다리고 있는데, 이 차가 이제 월요일날 고객님께 가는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화이트 차량입니다. 어, 작업이 다 끝나고 왔지만 작업이 잘 됐는지, 뭐 작업간 그리고 뭐 작업장에서 여기까지 캐리어 싣고 이동하는데 뭐 데미지가 없었는지 한번 제가 더 검수하고 또 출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작업한 거 내용 한번 검수했고, 썬팅 유리막 뭐 피피에프 한 거 작업에 관련해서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검수를 해봤는데 딱히 문제 없이 잘 작업에 맞춰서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번호판도 다 부착을 했습니다. 이제 하이패스도 등록해놔 드린 거 하이패스도 부착을 해 드릴 거고, 하이패스 부착해 드리면 이제 출고 용품을 트렁크에 실어서 월요일날 캐리어에 상차할 준비만 해놓으면 됩니다. 어, 이제 하이패스 부착도 다 끝났으니까 이제 고객님 용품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차량을 출고하는 고객님은 이제 제 인스타그램을 보고 연락을 주신 고객님이세요. 제가 원래 뭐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이렇게 세 개를 다 하고 있긴 하지만 인스타 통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뭐 블로그 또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아, 그냥 이 딜러분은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나 보다라고 정도로 좀 생각을 해주시는데, 어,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제 인스타그램을 먼저 접하고 저한테 먼저 문의를 주셨어요. 오이공아이 연락을 주셨는데 고객님께서 이제 견적을 바로 받자마자 어, 진짜 딱 고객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이 정도나 할인을 해줘요? 라고 저한테 솔직하게 말씀을 해줬고, 어, 저도 고객님한테 당연히 어필을 했죠. 어, 고객님, 저는 뭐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견적을 내드리고 뭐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제가 고객님한테 제가 할 수 있는 어필, 영업을 모두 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를 고객님께서도 진짜 정말 진솔하게 받아주셔서 이렇게 출고를 할 수 있게 진행이 됐고요. 어, 그리고 고객님께서 성향이 워낙 좋으셨어요. 뭐 제가 요청을 드리면은 고객님께서 피드백을 바로바로 주셔서 고객님 차량 준비하면서 정말 어려움 없이 일사천리로 준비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제 월요일날 고객님 만나 뵈러 갈 건데 물품도 당연히 감사한 만큼 더 많이 챙겨 드려야겠죠. 물품 준비해서 바로 또 지하에 있는 차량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품이 조금 뭐 부피도 있고 개수도 좀 많아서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뭐 고객님께 제가 정말 솔직하게 또 여쭤봤었어요. 고객님께 혹시 뭐 고객님이 원하시는 물건이 있으시냐, 뭐 용품이 있으시냐 라고 여쭤봤을 때 고객님께서 어 뭐 그냥 챙겨줄 수 있는 거 뭐 챙겨주면 고맙게 받겠다라고 또 이렇게 너무 쿨하게도 말씀을 해주셔서 또 이러면은 제가 너무 더 챙겨드리고 싶은 게 솔직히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정말 알차게 준비를 해서 고객님 만나 뵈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객님 번호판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월요일날 캐리어 상차할 준비는 모두 마쳤습니다. 차량 상태 작업이 잘 됐는지 점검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등록한 것도 달아드렸고, 고객님께 선물로 드릴 용품도 트렁크에 가득 채워서 넣어놨으니까 이제 차량은 월요일날 상차를 해서 바로 춘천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고, 저는 월요일날 바로 춘천으로 넘어가서 고객님 만나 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제가 이제 출고 준비를 하려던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화이트 차량이 이제 캐리어 기사님이 오셔서 차를 캐리어에 싣고 이제 강원도 춘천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차량 한번 위로 올려서 캐리어에 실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기사님, 이 차량 이겁니다. 이거 실어주시면 돼요. 열한 시까지 도착하는 거 맞죠, 기사님? 열한 시 정도.
잠깐만요.
네.
내비 한번 찍어볼게요.
아, 네네. 시간 조금 편차 있어도 되니까.
지금 글로 오실 건가요?
네, 저도 지금 출발할 겁니다.
효성로 삼이오.
네.
조금 느리긴 해도 한 십 분, 십오 분 그 정도 차이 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마.
안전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한 시간 반, 그러니까 두 시간 정도, 열한 시 안에 가겠네요.
오, 금방, 예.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차량 캐리어에 상차하고 춘천으로 넘어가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저도 캐리어 기사님이랑 같이 출발해서 고객님한테 안전하게 차량 인도까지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때 이제 지난번에 출고 준비 다 하면서 고객님 차량에 이제 트렁크에 선물도 이제 한 박스 준비를 했고요. 워낙 또 진짜 저한테 너무 감사한 고객님이셔서 제가 어, 사은품, 물품도 좀 넉넉하게 준비를 해서 이제 기분 좋게 고객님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객님의 자택, 고객님이 계신 자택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한남에서, 한남전시장에서 춘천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월요일 오전이라 뭐 차도 많이 안 막혔던 것 같고, 어, 생각보다 금방 온 것 같습니다. 어, 예, 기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고객님한테 연락드려서 그냥 인도해드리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채널이
네, 어, 저 BMW 황진규라는 채널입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기사님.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일단 뭐 검수하는 내용을 담으려고 하는데 이거 영상을 촬영하면서 검수를 같이 하면 뭐 이게 카메라 앵글 신경 쓰면서 검수하면 잘 안 되니까 일단 제가 그냥 카메라만 들고 지금은 좀 검수에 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차량에는 문제가 없이 잘 도착을 했고요. 이제 캐리어 기사님 가시고 저는 고객님한테 바로 연락을 해서 차량 인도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스타에서
네.
그냥 아무한테나 연락을 했는데 한 분이 그냥 파이브 도어 그냥 갖고 내려오셔서 그냥 그분한테 계약서 쓴 거예요.
네. 아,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구매한 거였던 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그렇게 사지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가격대도 있고 좀 몇 년 타자 해가지고 이제 막 알아보면 제일 잘 해주시기도 했고 되게 빠르고 시원하게 이렇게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제가 그냥 바로 그냥 계약금 그래서 그냥 계약금 넣었어 이렇게 바로.
음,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원도 춘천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화이트 색상 차량 출고를 마무리했습니다. 어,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고객님들이랑 마-, 고객분과 대화도 많이 나누고, 또 고객님께서 성향이 너무 진짜 쿨하시고 시원시원하시고 성향이 너무 좋으셔서 와, 식사라도 하고 가셔라. 뭐 제가 이제 또, 아, 바로 올라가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또 고객님께서 그럼 커피라도 한 잔 대접하겠다라고 해서 여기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고객님이랑 잠깐 짧게 대화 나누고 또 커피도 고객님이 사주셔서 얻어먹고 좀 이렇게 너무 기분 좋은 출고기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뭐 서울에서 여기 춘천까지 오는 거 그렇게 멀지도 않지만 오면서 오고 또 고객님한테 차량 출고까지 해드리고 너무 뿌듯했던 그런 출고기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영업이라는 게 각지에 있는 다양한 고객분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또 대화하고 또 친해지고 또 사람 관계를 넓혀간다라는 게 상당히 좀 매력적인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뭐 영업을 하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많은 고객님들 만나면서 인사도 드리고 또 차량 상담도 도와드리고 출고까지 이어지는 인연을 계속해서 쌓을 수 있도록 열심히 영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오늘 출고 정말 진짜 한 주의 시작, 월요일날 시작됐던 출고인데 너무 제가 더 오히려 좋은 에너지를 받아가는 기분 좋은 출고기였다라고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출고기로 우리 고객분들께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BMW 한남전시장 황진규 주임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